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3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저희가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며 관원들도 비웃어 가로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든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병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가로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거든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한 주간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고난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우리들도 이 심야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많은, 많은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필요한 말도 있고 불필요한 말도 있습니다. 위로하는 말, 상처를 주는 말, 용기를 주는 말 등등 여러 가지 말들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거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반응은 말이 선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이 가장 선한 말을 하는 때가 바로 그때라고 합니다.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는 말을 하게 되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속에 있는 진실을 전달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를 유언으로 남기고 싶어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죽으면서 친구에게 부탁하기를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진 것이 있으니까 내 대신 갚아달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마지막까지 자기 양심에 충실하기 원했던 한 철학자의 삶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는 브루투스, 너 맞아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권력을 위해 싸우다 권력의 배신을 당해서 생을 마감한 권력자의 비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신론자 볼테르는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제 죽어야 한다. 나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버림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신에 대한 반항으로 일관해온 한 철학자의 비참한 인생 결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가 나타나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지막 관심사는 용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용서의 복음을 전하셨고 용서하며 사셨으며 지금 십자가에 달린 이 마지막 시간에도 용서를 실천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대상이 누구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이 장소는 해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 명칭이고 흔히 우리는 갈보리 혹은 골고다라고도 합니다. 죄인을 사형시키는 장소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사형수가 되어서 이곳에 끌려오신 것입니다. 십자가형은 최대한의 수치감과 모욕감을 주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옷을 다 벗기고 공개 처형을 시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모욕과 조롱을 당하시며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고 계신데 십자가 밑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군중들은 비웃으며 말을 합니다. 저가 그리스도라 하더니 남은 구원하였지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한다. 네가 그리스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희롱하고 저주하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에게 사형 죄목을 뒤집어 쓰인 이 제사장들은 자신들이 한 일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만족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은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이 입었던 옷을 나누려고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원수들을 예수님께서는 용서하는 기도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에 가라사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마 예수님께서는 지금 한 번이 아니라 이 기도를 계속 마음속으로 드리고 계셨을 것입니다. 군인들의 채찍으로 말미암아 몸이 찢겨져 나갈 때도 이 기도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날카로운 가시가 머릿속에 깊숙이 박힐 때도, 커다란 못이 살을 뚫고 뼈를 관통할 때도, 많은 무리들이 희롱하며 저주할 때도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기독교 정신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두 가지 행동이 요구됩니다. 회개와 용서입니다. 형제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하는 것, 그리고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 이 두 가지의 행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을 기독교는 성숙한 사람으로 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벌레 같은 날 위하여 라고 찬송을 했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바라보면 벌레만도 못하게 보입니다. 왜? 벌레는 최소한 죄는 짓지 않고 살다가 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생물 가운데 유일하게 인간만이 죄를 짓습니다. 구약의 발람이라고 하는 점술가가 나오는데 이 물질이 탐이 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나귀를 타고 가게 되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이 발람을 막으려고 칼을 빼들고 길 중앙에 서 있었습니다. 나귀는 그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더 이상 가지 않으려고 하는데 발람의 눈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보이질 않았던 겁니다. 이 나귀가 말을 듣질 않으니까 발람이 자기 지팡이로 이 나귀를 때렸어요. 그랬더니 나귀가 말을 해요. 왜 나를 때리느냐고. 순간 발람의 눈이 밝아져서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들고 자기를 죽이려고 서 있는 모습을 그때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말을 합니다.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죄 없는 나귀의 눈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보였는데 죄 있는 사람의 눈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간이 동물보다 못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죄 지을 때입니다. 성경은 죄를 지은 인간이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이 회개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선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죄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이 죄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인간은 죄 속에서 태어나고 죄 속에서 살다가 죄 가운데 죽습니다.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회개입니다. 어떤 사람이 평생 자기가 잘못 살아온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후회가 되고 그걸 뉘우치는 마음에서 이제 좋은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고아원을 짓고 장학금을 주고 구제를 많이 하면서 이렇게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훌륭한 일이고 좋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과거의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죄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어떤 행위로도 죄 사함 받을 수 없습니다. 죄 사함 받는 길은 회개하고 십자가를 붙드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십니다. 십자가에 처한 이 강도도 회개했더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울이 회개해서 바울이 된 것처럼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 그 순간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보다 더 어려운 것은 용서하는 일일 것입니다. 용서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것은 원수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한 것은 얼마든지 용서가 됩니다. 그러나 원수가 잘못한 것은 용서하기가 힘이 듭니다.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여야 했습니다. 살아있는 한은 용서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죽음을 통해서 용서를 베푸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용서는 나를 죽이는 아픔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피해를 입힌 어떤 사람을 용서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 용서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겪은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아마도 자신을 죽이는 아픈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용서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용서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빚진 종의 비유가 나오는데 한 종이 임금에게 10,000달란트를 빚을 졌다고 했습니다. 10,000달란트가 얼마나 큰 금액인가 하면 당시에 유대 나라에서 1년 동안 거둔 세금 총액이 800달란트였습니다. 그러니 10,000달란트는 엄청난 액수입니다. 이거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천문학적 액수입니다. 당시 빚을 갚지 못하면 자기 몸을 팔아서 노예가 돼서 평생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데 10,000달란트나 되는 이 큰 액수는 한 사람의 몸을 팔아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그래서 너의 처와 자식들까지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을 한 겁니다. 그러자 종이 임금님 앞에 엎드려서 울면서 애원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임금님의 마음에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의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종은 임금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몇 번이고 감사하다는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의 일생에 가장 감격한 순간이 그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생깁니다. 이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이 나가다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게 됐습니다. 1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 그 당시 한 노동자의 하루 임금이 한 데나리온이라고 했으니까 노동자의 100일 임금, 약 3달이 조금 넘는 그런 임금이 되는 그런 액수인데 만달란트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액수죠. 내가 당장은 돈이 없으니까 갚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호소를 했건만 인정사정 보지 않고 그를 감옥에 넣었다는 겁니다. 아까 조금 전에 임금님 앞에서 취했던 태도와는 180도 달라진 그런 태도를 취했다는 거죠. 그 소식을 들은 임금이 화가 나서 다시 그 종을 불러서 종에게 책망을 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그리고 그 종을 감옥에 가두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비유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건 지금 과장된 비유같이 들립니다. 만달란트를 누가 빌려줄 것이며 만달란트를 누가 빚으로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큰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그 얼마 되지 아니하는 그 조금 빚진 사람에게 이렇게 야박하게 할 수가 있을까? 이건 좀 너무 지나친 과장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생각해 보면 이건 절대 과장된 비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 사랑은 만달란트 가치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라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속죄의 가치, 우리가 받은 이 영생의 가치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온 천하보다 귀한 가치죠. 우리가 그렇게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너무 인색하지 않습니까? 용서받을 수 없는 그 큰 죄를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사람이 내 마음 좀 아프게 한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비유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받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도 형제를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용서하며 살 때 하나님의 용서의 은총이 내 삶 가운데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가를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 하나님께 원망하는 죄를 짓습니다. 결국 출애굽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원망했던 거죠. 물고기의 기억력의 한계는 15초라고 합니다. 아니, 낚싯바늘에 걸려서 혼줄이 났으면 한동안은 물지 말아야 될 텐데 15초면 잊어버리고 다시 문다는 거예요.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 이 은혜 망각증, 은혜 건망증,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하신 겁니다. 은혜를 기억하라. 은혜를 잊지 않도록 제도화하신 거죠. 오늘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할 텐데 그것도 같은 의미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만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에게 임금이 한 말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용서의 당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용서는 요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용서는 성도의 마땅한 도리며 마땅한 의무라는 것입니다. 만달란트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는 것은 마땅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용서받았으니 우리도 이웃을 용서해야 마땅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이 용서의 근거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보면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또 골로새서에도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러니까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나와 그와의 문제이기 이전에 나와 하나님과의 문제라는 겁니다. 상대방이 용서할 만한 사람인가 저울질하면서 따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나 또한 형제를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용서하라는 명령은 사실은 우리 자신들을 위한 사랑의 법이기도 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내 영혼에 자유함이 없습니다. 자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형제 가운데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라고 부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용서하는 마음 가운데 참 자유와 기쁨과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병을 고치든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졌든가 기적을 행하는 이런 능력을 부러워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용서의 능력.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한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 기도하지 못한 죄, 봉사하지 못한 죄, 전도하지 못한 죄, 용서하지 못한 죄, 사랑하지 못한 죄. 사람에게 잘못한 죄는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모에게 불효한 죄, 자녀에게 바른 부모가 되지 못한 죄, 친구를 비방한 죄, 거짓말한 죄, 마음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입으로 지은 죄. 우리는 정말 죄덩어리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오늘 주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다면 우리도 서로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힘든 일이죠. 내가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고난주간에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용서하는 아픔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서로 용서를 빌고 또 용서하면서 우리 하나됨의 은총을 회복하는 고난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